우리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숨쉬고 살아가는 세상에는 절대 악도 없고 절대 선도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입에 올리기를 절대로라는 말을 가끔 하는데, 그런데 곰곰이 돌아보고 곰곰이 생각해 보면 절대 악이라는 게 과연 존재하는가? 절대적으로 선한 것은 과연 있는가? 이 질문에 그렇다고 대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국가에서 국민들이 낸 세금을 집행하는데 가난한 사람들, 특히 노숙인들, 거린들을 위해서 상당한 세금을 쓰겠다고 결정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결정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만 있겠습니까? 반대하는 사람만 있겠습니까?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대하는 사람들은 갱생의 의지가 없는 자들, 노숙하는 사람들, 거린들, 그들에게 많은 세금을 퍼부어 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데 국가가 쓸데없는 짓을 하는 거라고, 그런 돈 있으면 다른 데 쓰는 것이 훨씬 낫겠다고 사람들은 그렇게 평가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또 찬성하는 사람들은 사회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하도록 도와주고 적어도 먹는 것, 입는 것 걱정은 하지 않게 해줘야 범죄 예방에 도움이 될 거라고. 이건 그들을 위한 게 아니고 사회 공동체의 안전을 위한 거라고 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이런 논리입니다. 세상에 어떤 결정을 하건 절대 악도 없고 절대 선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복잡한 상황에서 어떤 판단을 내려야 할까요? 예수 믿는 사람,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경우든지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간에 예수님의 시각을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이라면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실까? 다수결로 판단하는 게 아니고 사람 많은 곳, 목소리 큰 곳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판단하는 것이 옳으면 그 자리에 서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머무는 시선에 우리 시선이 머물고 예수님의 발이 가는 그곳에 우리 발이 가면 됩니다. 중요한 건 주님의 시선이 중요한 것이지, 중요한 건 주님의 판단이 중요한 것이지, 사람들의 논리나 사람들의 찬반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의 논리와 예수님의 판단을 어떻게 따라가야 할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집에 다시 방문하셨습니다.
사실 나사로는 예수님께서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베다니 마을에 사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주님이 정말 사랑하셨는데 나사로가 죽을 병이 걸렸다는 얘기를 듣고 예수께서 멀리 계셨는데 그 머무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후에 예수께서 그곳에 오셔서 이미 무덤 속에 들어가 있는 나사로를 주께서 살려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그 집을 방문하신 겁니다. 분위기가 어떻겠습니까? 일 절과 이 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잔치가 열렸습니다. 예수를 위하여 잔치가 열렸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가난한 동네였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힘껏 잔치하는 날입니다. 아주 행복하고 즐거운 날입니다. 분위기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집에 동네 사람들이 아마 다 모였을 겁니다. 죽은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일어나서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사람들이 물어볼 겁니다. 무덤 속에 들어가 본 너의 느낌은 어땠는지, 죽은 지 나흘이 되었는데 그 기간 동안 너는 어디에 가 있었는지, 천국에는 가보았는지, 뭐 등등의 수많은 질문들이 아마 쏟아졌을 겁니다. 마르다는 여전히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일을 하고 있고 사람들은 그곳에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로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기치 않은 일, 생각지 않았던 일이 돌발 상황이 갑자기 생겨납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마리아가 갑자기 이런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그걸 예수님의 발에 다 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을 자기 머리털로 닦아드립니다. 유대인 여성들에게 순전한 나드 한 근, 향유 옥합은 자신의 결혼을 준비하는 결혼 지참금이었습니다. 철이 들고 나서부터 어릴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돈이 생기면 모아서 시집 갈 때 밑천으로 쓰려고 모아둔 겁니다. 가난한 베다니 동네의 마리아도 역시 나중에 시집 갈 때 쓰려고 이 귀중하고 귀중한 자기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갑자기 예수님 발에다가 다 부어버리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은 누구도 상상하지 않았고 생각하지 않았던 상황입니다. 아마 그 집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모두가 다 얼어붙었을 겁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왜 이렇게 한 걸까요? 마리아는 성서학자들이 그녀에게 대해서 별명을 붙여준 것이 있는데 발 아래 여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 발치의 여인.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 집에 가신 또 하나의 사건이 나오는데, 그때 마르다는 일을 하고 마리아는 예수님 발 아래에 앉아서 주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 말씀 듣기를 아주 즐겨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 경청하다 보니 그녀는 알았습니다. 오늘 이 집에, 오늘 우리 집에 예수님 오시는 이 날이 마지막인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집에 오시면 다시는 육체로서, 다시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는 우리 집에 두 번 다시 방문할 수 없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항상 공개적으로도 혹은 비공개적으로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고 십자가 지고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야 될 것을. 제자들은 그걸 귀담아 듣지 않아서 그렇지, 사람들은 자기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아서 그렇지, 사실은 예수님이 이 말씀을 굉장히 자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도 당연히 이런 말씀을 하셨을 테고, 마리아는 지금이 마지막이라는 걸. 항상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실 때마다 우리 집에 오셨지만 오늘이 마지막 방문이라는 사실을 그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자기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을 그냥 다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걸 다 쏟아부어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발 아래 여인의 속마음을 알 턱이 없는 사람들, 그 중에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과 오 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유다가 이렇게 말했는데 사실 이건 유다만의 생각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 당시 그 집에 모여있는 동네 사람들 모두가 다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너무 아깝지 않냐? 쟤가 미쳤구나. 이걸 이렇게 쏟아부을 거라면 차라리 예수님께 드려서 이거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더 옳지 않겠는가? 사람들은 다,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모두가 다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한 가치 판단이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유다의 속마음을, 본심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육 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라. 만약에 마리아가 사람들의 생각대로 그렇게 했더라면 그 돈은 유다의 주머니로 흘러갔을 겁니다. 그는 도둑이었기 때문에. 그럴듯하게 말했지만 사실은 이런 속셈을 가지고 말한 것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건 이 여인의 행동을 보는 사람들의 가치평가와 마리아의 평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의 시선 아니겠습니까? 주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칠 절과 팔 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는 항상 너희와 있지 않는다. 우리 인간은 시간의 한계 속에 있는 존재입니다. 기회를 잡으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은 항상 자기들과 함께 있는 줄 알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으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십자가 지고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는 사실을 들었지만 귀담아 듣지 않아서 몰랐습니다. 부활했다는 얘기를 듣고도 믿지도 않았습니다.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항상 자기들과 함께 있는 줄 알았고 사람들은 기회가 늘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 마리아는 내가 시간의 한계 가운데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기회는 늘 오는 것이 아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이 우리 집의 공생애 기간 동안 여러 번 방문하셨지만 이 시간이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에 최선을 다해서 자기 가장 소중한 것을 다 부어드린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간은 전부 다 다 한계가 있는 존재입니다. 시간 안에 사는 존재입니다. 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시간의 한계 가운데 있습니다. 학생들은 공부할 때가 있고, 직장인들은 일할 때가 있고, 기도도 할 때가 있는 겁니다. 오늘 기도하지 못하면 내일 하면 되고, 내일 못하면 한 달 뒤에 하면 되고, 올해는 어차피 팔월 말이니까 넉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내년 일월 첫 주부터 열심히 기도하면 되고, 그런데 내년이 온다고 누가 보장합니까? 우리에게 내일이 있다고 누가 보장합니까? 기회는 늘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시간은 항상 우리 앞에 있는 것 같지만 잡으려고 쫓아가면 그냥 흘러가 버리고, 내가 예수 믿고 봉사하는 시간, 주 앞에 살아갈 수 있는 이 시간은 영원히 우리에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바쁜 거 좀 지나고 내 인생에 좀 분주한 것 지나고 나중에 시간이 좀 있을 때 그때 주의 일을 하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제대로 드리고 섬기겠다. 그런데 그 시간이 우리에게 올 줄 어떻게 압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예수님이 베다니 이 집에 있었던, 이 자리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마리아를 제외하고는 누구도 예수님께서 이 집에 오시는 마지막 날인 걸 아무도 몰랐습니다. 마리아밖에 몰랐습니다. 그래서 발 아래에 있던 여인 마리아가 가장 소중한 걸 갖다 부어드린 것 아닙니까? 여러분, 시간의 한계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 시간인 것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 매 순간이 나에게 주신 마지막 순간인 것처럼 열심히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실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시간이 마지막이라면, 그 시간이 마지막으로 내 호흡이 끝나버린다면, 그때 호흡이 끝나고 천국에서 눈뜨게 된다면 하나님 앞에 할 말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죄 짓는데 우리 마지막 시간을 쓰시겠습니까? 게을러서 내가 하고 싶은 것, 나를 그냥 내 정욕에 방임하며 시간을 보내겠습니까? 적어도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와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성실하게 임해야 될 것 아닙니까? 기회는 늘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은혜이고 이 자리에 우리가 왔으니 간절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엎드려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인생의 마지막 기도의 시간인 것처럼 기도하고, 그래서 지혜로운 마리아 같은 사람들이 되셔야 됩니다. 발 아래에 있으면 예수님의 말씀을 잘 경청하고 들으면 주님의 시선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느끼고, 그래서 부디 우리의 인생이 유다 같은 사람 되지 말고 마리아 같은 사람이 되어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시간을 성실하게 감당하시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리아는 발 아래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경청하고 주의 말씀을 잘 듣고 묵상해서 오늘 그날이 우리 집에 예수님 오시는 마지막 날임을 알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다 부어서 드렸습니다. 하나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주여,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내 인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일하게 하여 주옵소서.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실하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여 주를 섬기게 하시고 내 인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부르짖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를 이 자리에 부르셨으니 부르신 자리에서 최선 다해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우리 마음을 주께 아뢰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할 때 주께서 우리를 칭찬하시는 그 칭찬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함께 아름다운 믿음의 길을 동행하며 걸어가는 부족함 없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